이어서 수정체 질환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수정체는 어, 여러분들 아마 병원에 되게 많이 그 백내장 때문에 굉장히 많이 오는 질환으로 알, 어, 알고 있을 겁니다. 음, 특별하게 수정체 자체가 염증을 일으키거나 그럴 수 있는 그 조직은 아니고요. 혈관이 들어있지도 않고 그냥 말 그대로 눈 안쪽에서 어, 빛을 굴절시켜서 어, 초점을 맞춰주는 역할을 하는 조직일 뿐입니다. 자체로서 어떤 뭐 다양한 어떤 염증을 일으키거나 그것이 어떤 염증으로서 진행을 시키거나 그걸로 인해 가지고 어떤 문제들이 일어날 수는 없겠죠. 근데 이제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거는 수정체가 뭐 발생시킬 수 있는 그 어, 질환들이 왜 발생을 하는지에 대한 것들에 대한 고찰을 해야 되는데요. 핵경화증. 자, 여기서 다시 얘기 드리지만 bluish죠, bluish. Bluish white죠. 완전 화이트가 아니죠. 예, 이렇게 자리를 잡기 시작하는데 이거 가지고 보호자분들이 백내장이에요, 아니에요 라고 오시거든요. 자, 이거 이 상태에서 우리가 영 diopter로 크로스하게 해가지고 직접 검안경 가지고 안으로 쭉 달아보면 뭐가 보인다? Fundus가 보이고요. Retina가 clear하게 보입니다. Distance로 보게 되면 여기에 요 bluish 되는 요 선 있죠. 요렇게 여기가 검은색 라인이 하나 보입니다, 여러분들. 예, 한 팔 세 정도 되는, 아, 육 세 정도 되는 거, 육에서 칠 세 정도 될 겁니다. 이 정도면. 요렇게 자리 잡으면서 핵경화증이 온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요거 한번 보세요. 요거. 이건 cataract이에요, 사실은. 예, 사실은 cataract입니다, 이건. 예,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 한번 슬릿을 치워서 보니까 어때요? 앞쪽에 cataract 있죠. 뒤쪽에도 조금 밀도가 다르기 시작하죠. Cataract 오기 시작한다는 거거든요. 지켜봐야 돼요. 예. 그런데 이게 안저를 보는데 별달리 문제가 안 됐다 그랬죠. 그 환자 자체도 바깥쪽 보셨을 때 어떠한 opacity도 못 느껴지거든요. 그러면 이건 뭐다? 그냥 핵경화증으로 진단하시고 수술 필요 없습니다라고 하면 되는 거죠. 물론 이 자체도 변화가 오기 때문에 실제로 아주 민감하게 되면 그게 보시면 그 부분이 선명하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실제로. 우리 안경에 뭐 조금 묻어있다 해가지고 뭐 매번 안경 다 깨끗하게 아주 깨끗하게 닦아놓고 쓰지 않지 않습니까? 손에 이렇게 묻어있는 것도 좀 있고 있을 수 있잖아요. 있으면 그것도 cataract이거든요. <laughs> 그죠? 예. 근데 사는데 지장 없으면 그냥 쓰잖아요. 그런 개념에서 접근을 하시라고 다시 말씀드리고요. Cataract의 classification인데 다 안 중요하고요, 여러분들. <laughs> 죄송합니다. 뭐 시컷 써놔놓고 다 안 중요하다고 얘기하죠. 다 안 중요하고 요것만 좀 얘기 드릴게요. Incipient, immature, mature, hypermature 뭐가 그냥 기억하셔야 되고요. 뒤에 한 번 더 설명드릴 거고, 그 다음에 juvenile이냐 senile이냐면 반드시 구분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수술할 때 결정적으로 차이가 나요, 이게. 예, 그거 기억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포지션은 옛날에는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하면 핵 쪽에 발생하는 경우에는 진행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예, 그냥 있으면은 뭐 있다, 그 위치에 있다라는 거 써주시면 될 것 같고요. Etiology는 말씀드렸듯이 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diabetic인데, 자, 여기서 기억하셔야 되는 게 고양이에서는 당뇨성 백내장이, 당뇨성에 의해 가지고 백내장이 온다 안 온다? 안 옵니다. 말에서는 당뇨가 있다 해가지고 온다 안 온다? 안 옵니다. 당뇨가 있을 때 백내장이 오는 거는 개하고 사람밖에 없어요. 기억을 하세요. 예, 우리 쪽에서, 수의 쪽에서 기억하셔야 되는 게 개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예, 개만 발생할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마치 기스만 나 있죠? 요건 뭐예요, 요건? Sclerosis죠, 여러분들. <laughs> Sclerosis죠. 요 정도 보면 한 팔 세 정도 되겠네요. 그죠? 팔 세 정도 되는 그런 sclerosis죠. 이게 이제 십이 세가 되면은 요거 선이 하나 있고 요 안에 있는 요게 한 개의 선으로 더 나타납니다. 이건 거의 한 팔 세 정도 될 거고, 요건 뭐예요? 그냥 보셔도 얘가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앞쪽, anterior 쪽이고 캡슐이거나 아니면 cortex겠죠. 그쪽에 있는 cataract입니다. 이거는 incipient cataract이고, 네, incipient cataract이고, 그리고 어, anterior, anterior 쪽으로 존재하는, 예, cataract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 얘는 어때요? 전반적으로 여기 보세요. 다 백내장이 수정체에 다 자리를 잡고 있죠. 그죠? 전부 다 이렇게 자리, 하나의 면적을 차지하고 있죠. 그죠? 네, 차지하고 있고, 그런데 뒤에 retin, fundus의 색깔이 보이죠? Tapetum의 tapetum reflex가 다 확인되잖아요.